옛날 옛날 아득히 먼 옛날에 동해바다 깊고 깊은 바다 속에 삼백 살도 더 되는 용왕이 살았는데 매일같이 술과 노래로 세월을 보내다가 갑자기 큰 병에 덜컥 걸리고 말았지.
대왕의 병세가 몹시 중하다기로 배옥고저 왔나이다. 인간 세상 깊은 산중에 사는 토끼 간이 아니오면 존귀하신 대왕님의 목숨을 구할 길이 없나이다.
보잘것없는 벼슬을 하던 별주부 자라란 놈이 신별주부 자라 아래나이다. 소신이 안 몸 바쳐 토끼간을 구해오겠나이다 하고 나서는구나. 그때여 동해바다 별주부 자라가 멀고도 험한 육지 세상으로 토끼를 찾아 나서는디,
저기 섰는 게 도선생 아니시오? 도토토 도선생!
대체 댁은 뒤시오?
예? 나는 동해 수궁에서 온 별주부 자라라고 하오. 우리 수궁에선 도선생 같은 분은 큰 벼슬인 훈련대장 되어 부귀영화 다 누리고 수궁민들의 인기를 혼자 다 차지하고 살 것이오.
어? 그게 정말이요? 나 두말 않고 수궁에 따라가겠소.
그럼 그리합시다. 어서 갑시다.
갑시다.
별주부 자라 현신이요.
오, 안 죽고 살아있더냐?
예, 대왕마마 소신 아무 탈 없이 무사히 다녀왔나이다.
그래, 토끼는 어찌 되었더냐?
예, 토끼를 산채로 잡아 권문 밖에 대령했나이다.
그게 정말이냐?
눈구멍이 삐거나고 두 귀가 쫑그던 것이 과연 약뜨게 생겼다. <laughs> 여봐라, 토끼 배를 쫙 갈라.
예.
간을 더운 김에 내어 소금 찍어 두어 서너 점 올려라.
예. 이놈 뱃속에는 간이 없어이다.
무엇이 네 뱃속에 간이 없다고 이놈!
예. 나의 간인저 나문이 배 콕콕 싸서 금강산 비로봉 꼭대기 높이 높이 잡아매고 폭포수 맑은 물에 발 씻으러 내려왔다. 우연히 주부를 만나 수궁 풍경이 좋다기로 구경차로만 왔나이다.
여쭈보, 이리 와봐. 네가 미련했도다. 애당초 토선생께 모든 얘기를 했어야 오랐지.
내 간 하나면은 용왕님의 병쯤이야. 요 콩알만큼만 드셔도 씻은 듯이 나올 것이오.
어머나! 아이고, 그러면 선생께서 세상에 나가 간을 가져오시자면 몇 날이나 걸리오이까?
예, 저기 있는 별주부가 저를 업고 밤낮으로 헤엄치면은 음, 갈 때 이래 올 때 이래 넉넉 잡아서 보름이면은 충분하오리다.
응? 아, 지금 갔다 오면 안 될까?
예, 예.
예.
대왕님의 병세가 날로 날로 심각하니 소신이 당장 세상을 나아가 간을 구해오도록 하겠나이다.
어허, 기특고 고마운 말이로다. 여봐라 별주부, 토선생의 뜻이 그러하니 네가 토선생을 모시고 세상에 나가 간을 빨리 가지고 들어오너라.
예.
어서 갑시다.
에이,
에라.
아이고, 숨차다. 아이고.
아, 별주부 이리 올라오시오.
어?
야, 내 이놈 잘하놈아. 내 배를 딱 간을 내어 너희 용왕을 먹인다고. 자, 어서 썩 돌아가거라. 난 간다. 안녕.
도선생, 그러지 말고 간 조금만 떼어주고 가란 말이오.
으이구 이 지독한 놈.
야 이놈아, 야 이놈아, 간을 떼주면은 나보러 지금 죽으라고? 오, 저 지독한 놈.
아이고, 도 선생 간 좀 주시오.
싹 돌아가 이놈.
네 목숨 살아난 것 다행이니 너도 어서 너희 나라로 돌아가거라. 이리하여 별주부는 저희 나라로 돌아가고 토끼는 숲속 짐승들에게 용궁 여행 이야기로 하루하루 세월을 보내가며 행복하게 살았다는구나.